안녕하십니까. 천명철학관입니다. 오늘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우리는 2025년의 끝자락 12월의 문턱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한 해가 저물어가는 이 시점이 되면 집집마다 대청소를 하고 묵은 짐을 정리하며 새로운 해를 맞이할 준비를 하실 겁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먼저 손이 가는 물건이 바로 1년 내내 우리 집 벽에 걸려 있거나 책상 위에 놓여있던 달력일 것입니다. 아마 많은 분이 이제 다 쓴 종이 뭉치일 뿐인데 뭐 어때 하고 무심코 떼어내어 종이 수거함에 툭 던져버리거나 심지어는 푹푹 찢어서 쓰레기통에 구겨넣기도 하실 겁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는 바로 그 행동, 달력을 함부로 버리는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지난 1년간 여러분이 힘들게 쌓아올린 공덕을 무너뜨리고 다가올 2026년의 금전운까지 송두리째 날려버릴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사실을 경고하기 위해서입니다. 달력은 단순한 날짜 알림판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 가족이 보낸 365일의 시간, 희로애락의 기억, 그리고 집안에 머물렀던 세월의 기운이 고스란히 담긴 그릇입니다. 신주 단지 모시듯 하라는 말이 아닙니다만 적어도 나가는 뒷모습은 정갈해야 들어오는 복도 예우를 갖추고 들어오는 법입니다. 오늘은 2025년 달력을 어떻게 정리해야 한 해의 나쁜 기운은 끊어내고 재물복은 꽉 잡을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아주 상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우선 달력이 가지는 의미부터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풍수에서 시간은 곧 생명이고 흐르는 물과 같은 재물의 기운입니다. 달력은 그 보이지 않는 시간을 눈에 보이게 만들어 놓은 신성한 도구입니다. 여러분은 그 달력 위에 가족의 생일을 표시하고 중요한 계약 날짜를 적고 제사나 결혼식 같은 집안의 대소사를 기록하셨을 겁니다. 즉 달력은 지난 1년간 우리 집안의 역사가 기록된 사초와도 같습니다. 옛 왕실에서도 기록물은 함부로 태우거나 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물며 내 집안의 역사가 담긴 물건을 쓰레기 취급하여 더러운 오물과 함께 버린다는 것이 가당키나 한 일입니까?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한 중소기업 사장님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사업이 잘 되다가 연말만 되면 이상하게 자금줄이 막히고 연초에는 꼭 직원들이 줄줄이 퇴사하여 곤욕을 치르곤 했습니다. 댁에 방문하여 이것저것 살피다가 제가 쓰레기장을 보게 되었는데 거기서 기가 막힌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회사 로고가 박힌 지난달, 지난해 달력들이 라면 국물이 묻은 휴지, 먹다 남은 과일 껍질과 뒤섞여 처참하게 버려져 있었습니다. 제가 그 자리에서 호통을 쳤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회사의 얼굴이자 1년의 시간을 이렇게 시궁창에 처박아두고서 새해 돈이 들어오길 바라십니까? 달력을 하찮게 여기는 것은 내 지나온 시간을 부정하는 것이고 과거를 부정하는 사람에게 밝은 미래가 찾아올 리 만무합니다. 그렇다면 이 달력을 도대체 언제 어떻게 버려야 한단 말입니까? 가장 먼저 명심하셔야 할 것은 시기입니다. 성질 급한 분들은 12월이 되자마자 혹은 새 달력을 받자마자 아직 2025년이 다 가지도 않았는데 헌 달력을 떼어내 버리곤 합니다.
이것은 살아있는 사람의 수위를 미리 짓는 것처럼 아주 불길한 징조입니다. 2025년의 기운은 12월 31일 아니 음력 설이 지나기 전까지는 여전히 우리 곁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시간을 억지로 뜯어내 버리는 것은 내 명주를 재촉하고 들어와야 할 마지막 복을 차버리는 행위입니다. 새 달력을 걸고 싶으시더라도 헌 달력은 최소한 양력 1월 1일이 지난 후에 가장 좋은 것은 음력 설, 즉 입춘이 지나고 기운이 완전히 바뀌었을 때 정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정 답답하시다면 헌 달력 위에 새 달력을 덧대어 걸어두시되 섣불리 떼어내어 집 밖으로 내보내지는 마십시오. 끝맺음이 좋아야 새로운 시작이 빛나는 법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버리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아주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셔야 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첫 번째 행동은 달력을 통째로 버리는 것입니다. 요즘 달력은 종이로만 된 것도 있지만 대부분 위쪽에 철 스프링이나 플라스틱 고리가 달려 있습니다. 이것을 분리하지 않고 그대로 버리는 것은 내 인생의 매듭을 풀지 않고 엉킨 채로 내버려 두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새로 된 스프링은 날카로운 금속의 기운, 즉 살기를 품고 있습니다. 이것이 종이나무의 기운을 옭아매고 있는 형국이니 이를 반드시 풀어주어야 합니다. 귀찮더라도 펜치나 가위를 가져와서 새 고리와 종이를 철저하게 분리하십시오. 이 과정은 지난 1년간 나를 힘들게 했던 악연, 질병, 그리고 묵은 감정의 고리를 끊어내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뚝뚝 쇠를 끊어낼 때 마음속으로 올해의 나쁜 기운은 여기서 끝이다 라고 단호하게 외치십시오. 분리한 쇠붙이는 고철로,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대로 분리수거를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남은 종이가 문제입니다. 이 종이에는 1월부터 12월까지의 숫자와 여러분의 손글씨가 남아 있습니다. 이것을 찢거나 구겨서 버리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금물입니다. 내 얼굴이 인쇄된 사진을 구겨서 버리면 기분이 좋으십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시간이 적힌 종이를 구기는 것은 내 인생을 구기는 것입니다. 달력 종이는 최대한 펴진 상태로 반듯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만약 개인적인 메모가 많아서 남이 보는 게 꺼림칙하다면 가위로 잘게 오리는 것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홧김에 북북 찢거나 손으로 구겨서 공처럼 만드는 행위는 삼가십시오. 여기서 아주 중요한 비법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달력 종이를 버릴 때는 반드시 흰 종이나 깨끗한 봉투에 감싸서 버려야 합니다. 달력의 날짜가 적힌 면이 쓰레기 봉투 안에서 밖으로 훤히 보이게 버리는 것은 내 집안의 기운을 밖으로 줄줄 새게 만드는 꼴입니다. 또한 온갖 오물이 묻은 다른 쓰레기와 직접 닿지 않도록 보호막을 씌우는 의미도 있습니다. 신문지도 좋고 이면지도 좋습니다. 달력 종이를 차곡차곡 모은 뒤 깨끗한 종이로 한번 감싸서 보이지 않게 묶으십시오. 그리고 일반 쓰레기 봉투의 가장 깊숙한 곳 혹은 재활용 더미의 가장 안쪽에 넣어 남들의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내보내야 합니다.
이것은 지난 한 해 우리 가족을 지켜주어 고마웠다는 마지막 예우이자 묵은 기운이 밖으로 퍼지지 않고 조용히 사라지게 하는 봉인의식입니다. 혹시 시골에 사시거나 마당에 있는 분들 중에 그럼 태우면 되지 않느냐고 묻는 분이 계실 겁니다. 과거에는 소지라 하여 태워 날려보내는 것이 정석이었으나 현대의 주거 환경에서는 함부로 불을 피우면 화재의 위험도 있고 무엇보다 달력에 잉크나 코팅지 타는 냄새가 아주 고약합니다. 이 독한 연기는 집안의 맑은 기운을 탁하게 만듭니다. 그러니 굳이 태우려 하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곱게 싸서 깨끗하게 배출하는 것이 현대 사회에 맞는 최고의 개운법입니다. 또한 달력에 붙어있는 사진이나 그림도 유심히 보셔야 합니다. 간혹 불화, 성화 혹은 아주 기운이 좋은 산수화가 그려진 달력이 있습니다. 이런 신성한 그림을 쓰레기통에 처박는 것은 불경스러운 일입니다. 만약 그림이 마음에 들고 기운이 좋다면 날짜 부분만 오려내어 버리고 그림 부분은 액자에 넣거나 파일에 보관하여 좋은 기운을 계속 활용하시는 것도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반대로 너무 칙칙하거나 보면서 기분이 나빴던 그림이라면 주저없이 잘라내어 버리십시오. 특히 사업하시는 분들, 거래처에서 받은 달력을 버릴 때 주의하십시오. 거래처의 이름이 박힌 달력을 함부로 대하면 그 거래처와의 인연이 끊어지거나 구설수에 오를 수 있습니다. 남의 이름이 적힌 물건일수록 더욱 정중하게 다루어야 합니다. 보이지 않게 잘 감싸서 버리는 것, 이것이 바로 상도덕이자 보이지 않는 기운을 관리하는 사업가의 자세입니다. 마지막으로 달력을 버리는 그 순간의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쓰레기통 앞에 서서 에이, 지긋지긋한 2025년 빨리 가버려라 하고 저주를 퍼붓지 마십시오. 말이 씨가 된다고 했습니다. 가는 해를 욕하면 오는 해도 나를 비웃습니다. 비록 힘들고 고단했던 한 해였을지라도 그 시간 덕분에 내가 살아남았고 또 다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달력을 내려놓으며 잠시 눈을 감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축원하십시오. 2025년 참으로 다사다난했으나 무사히 보냅니다. 나쁜 기운은 이 종이와 함께 물러가고 겪었던 경험은 지혜가 되어 남으소서. 이렇게 감사의 마음으로 배웅할 때 비워진 그 자리에 2026년의 찬란한 황금빛 재물운이 폭포수처럼 쏟아져 들어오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2025년 달력 절대 아무 때나 아무렇게나 버리지 마십시오. 쇠붙이와 종이를 분리하여 악연을 끊으십시오. 종이는 구기지 말고 반듯하게 펴서 흰 종이나 깨끗한 봉투에 감싸 남들이 보지 못하게 하여 버리십시오. 그리고 버리는 순간 지난 시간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잊지 마십시오. 이 작은 실천 하나가 무슨 큰 변화를 가져오겠냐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운명은 거창한 사건으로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내 주변의 사소한 물건 하나, 지나가는 시간 1분 1초를 대하는 태도가 쌓이고 쌓여 거대한 운명의 물줄기를 바꾸는 것입니다. 부자들의 집을 가보십시오. 그들은 낡은 볼펜 자루 하나를 버릴 때도 함부로 던지지 않습니다. 물건에 깃든 기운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공간과 시간의 주인이 되어 당당하고 기품 있게 묵은 해를 보내주십시오. 오늘 제가 드린 말씀 꼭 명심하셔서 다가오는 2026년에는 막혔던 돈줄이 뚫리고 가정의 웃음꽃이 만발하며 하시는 일마다 순풍에 돋단 듯 만사형통하시기를 제가 온 마음을 다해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2025년 마무리가 그 어느 때보다 아름답고 정갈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